안녕하세요. 그레이시티 일산 직영점 섬세한 남자 삭발부도저 크리스입니다.
원래 하시던 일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원래 공사장에서 기중기 일을 하다가 머리 탈모가 심해져서 알아보다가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만두고 이 두피 문신 업을 선택한 이유가 또 있을까요?
제가 이거를 받아보니까 실제로 제 두 눈으로 보니까 이게 너무나 감쪽 같고 정말 대박인 거예요. 그래서 그날 바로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 두피 문신은 그대로
네, 맞습니다. 아직 일부러 리터치도 안 하고 있고, 그 이유는 제가 지금 이제 두피 문신을 받은 지가 4년 정도 됐는데 고객님들이 이제 얼마나 유지가 될지, 그 다음에 뭐 언제 리터치를 받아야 될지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일부러 리터치를 안 하고 지금 상태 그대로를 고객님들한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SMP 이제 두피 문신 처음 받았을 때 어떠셨어요?
처음에 받았을 때 모자를 벗고 밖에 돌아다닐 수 있고 모자를 벗고 운동한다는 게 일반인들은 모릅니다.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저는.
주변에 있는 분들의 반응도 있었어요?
일단은 가장 가까운 부모님도 굉장히 놀라시고 친한 친구들도 아, 정말 돈이 좋다, 돈 쓸만하다 라고 말을 해줬습니다.
그러면 일산점 소개 한번 가능할까요?
저희 그레이시티 일산 직영점에는 일단은 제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 시술 처음부터 끝까지 다 책임하에 그렇게 진행하고 있고요. 고객님의 만족도가 아닌 제가 만족을 해야 고객님이 집에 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퀄리티는 걱정 안 하고 방문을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일산점만의 차별점이 있다면?
일산점의 차별점은 일단은 고객님들이 삭발 스타일이 아니신 분이 삭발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삭발을 하고 나서 어떤 스타일의 옷을 입어야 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분들에게 스타일을 제안을 해드리기도 하고요. 옴무 손님들이 이제 머리를 하고 세팅을 하고 옷 스타일이라든지 뭐 액세서리라든지 그런 거를 제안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언제 오픈하셨었나요? 얼마나 되셨나요?
지금 이제 딱 2달 차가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그레이시티에서 하남 협업점, 광주 직영점, 동대문 직영점까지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고객님들이 믿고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습니다.
고객님들한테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있을까요?
정말 두 손을 꼭 잡고 눈물을 글썽거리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거의 다 감사하다고 하십니다. 감사하다고, 너무 고맙다고.
그럼 가장 기억에 남는 고객님 있으세요?
일단은 머리 삭발을 하러 오셨는데 머리를 삭발을 하시고 수염을 조금 비어서 제가 수염까지 좀 채워드렸어요. 수염을 채워드렸는데 갑자기 가슴털도 채울 수 있냐 그래서 이렇게 옷을 벗어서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가슴털은 안 된다고 했거든요. 그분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원래 수염도 두피 문신이.
수염도 SMP가 가능합니다. 저도 사실 수염이 굉장히 많은데 일부러 저는 여기에다 살짝 해봤어요. 그 느낌도 알아보고 고객님들에게 조금 선사를 해보려고. 그래서 좀 수염이 밀도가 부족하신 분들은 수염에도 좀 밀도를 채우시기도 합니다.
이게 되게 차별점인 것 같네요.
네, 그레이시티 일산에선 가능합니다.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제가 아까 첫 인사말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섬세한 남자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굉장히 섬세하기 때문에 이 직업에 특화돼 있고, 제가 일단 탈모를 굉장히 오랜 시간 겪었기 때문에 학창시절에 교복을 입고 흑채를 뿌리고 등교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과의 공감대 형성이 가장 큰 차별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의 좀 포부가 있을까요?
제가 이 포부를 광주 직영점 갈 때 저희 알렉스 대표님하고 인터뷰를 하면서 광주 직영점에서 제가 북으로 돌진해가면서 한국을 먹겠습니다라고 했는데, 광주 직영점, 동대문, 그 다음에 일산까지 정말 말 그대로 북으로 전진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대한민국을 씹어먹는 섬세한 남자 크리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탈모가 굉장히 심해서 이 두피 문신을 받았는데, 두피 문신을 받음으로 해서 자존감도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자신감도 굉장히 많이 생기게 됐어요. 저도 처음에 영상으로 이 두피 문신을 만났을 때는 이게 사기가 아닌가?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의구심이 들기도 했는데, 10개월 정도를 지켜보다가 한번 가서 상담을 받아봐야겠다 해서 상담을 받고 그날 바로 시술을 받게 됐는데, 고객님들도 영상을 보시면서 긴가민가 아니면 혹시나 잘못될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걸로 예상됩니다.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 꼭 방문하셔서 상담 한번 받아보세요.
혹시 원장님 MBTI 어떻게 되세요?
제 MBTI는 ENFP입니다. F의 감성이기 때문에 안 그래도 탈모로 고객님들과의 공감대 형성이 잘 돼 있는 상황에서 또 F의 감성까지 부르니 고객님들과의 이 탈모로 인한 공감대 형성이라든지 고객님들의 처한 상황에 대한 공감이라든지 남들보다 더욱더 딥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끝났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빨리 가봐야 돼서 예약이 많이 있어가지고.
아, 진짜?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